왜 사줬어, 갑자기?
어?
갑자기 왜 샀어?
튤립이 있었어.
어디에?
어, 몰라. 저기 튤립이 있었어.
튤립 내 생각해서 샀어?
어, 튤립을 좋아해서 튤립이 있어서 샀어.
행복하다.
튤립이 딱 있었어. 어, 이거 튤립이에요. 이거 튤립 맞대.
<laughs> 술 취해가지고.
어, 그래. 어, 튤립이에요, 이거.
<laughs> 미쳤어.
<laughs> 어?
얼만데?
비밀이야, 그거는. 그거는, 그걸 말하면 낭만이 사라져.
알았어. 완전 백지영이 로맨티스트가 됐네?
뭐래.
어쩌다 로맨티스트가 되셨어요?
아니야.
그 딱딱이 툴툴이가?
아니야. 얼마, 얼마, 얼마 내기 할래, 얼마 내기.
뭐라고?
저 육삼 빌딩 맞다니까.
아니라고.
얼마 내기 할래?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이라 했다.
아니, 아니, 아니.
십만 원이라 했다.
아니? 네, 얘네가 나와 있는 이유는
잼초 같은 애가 데리고 가. 잼초 같은 애가 데리고 가.
아니, 내일 비 오는 걸 얘네가 아는 거야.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나온 거야.
어, 민들레다.
불까? 번식을 위해서? 어, 안 불리네.
아직 때가 아니야.
어.
어지러워?
응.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건 누가 밟은 달팽이인 것 같아.
헐, 그러네. 어, 씨. 바다.
조심해, 달팽이들아. 내가 꽃냄새 맡았다고 했는데 여기 꽃이 이렇게 있어. 와, 꽃냄새 대박. 왜 찍으세요, 아저씨?
꽃 좋아. 지금은 집 가는 길을 찾고 있어요.
<laughs>
<laughs>
말투 유튜버 다 됐네. 이, 왠지 이 길인 것 같아. 그 각도, 이, 이 카메라 각도는 어디다 쓸 카메라야?
무슨 가 이거?
어, 어디다 쓸 영상을 찍는 거야?
그냥 뭐 어디다 써?
오빠 보관용이야?
응. 아, 그래서
난 셀카봉 가져올 걸. 팔 아파.
생각하고? 여기서 할 수 있겠어?
응.
<laughs>
여긴 레몬이야. 우리 레몬도 여기다 갖다 놓을까? 그러니까 비타민 있는 주스인 거지. 이거는 헤이즐넛 라떼입니다. 이거는 트리플 비타민 주스입니다.
아니, 이거 완전 내 취향이야. 난 하나도 아니잖아.
지엠오도 같잖아. 내가 이미 했어.
내 거 보여줬어?
응. <laughs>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음. 배부르다.
음.
이렇게 보면 새 거 남긴 줄 알겠다. 제가 남긴 햄버거. 많이 먹었습니다. 왜, 왜 일부러 가리는 거야? 이거 막 금이 있어, 금. 금. 잘라드릴게요. 드십시오.
음.
음.
왜? 지금 하고 있어? 어. 몰랐어요. 어. 어떤 요리 해드릴까요, 이분?
그거는
오케이, 나, 내가 다 캐리했어. 어? 어, 언니 요즘 뭐 하고 지내?
나 진짜 백수처럼 지내. 뒹굴거리면서.
진짜?
응. 나 너무 행복해. 이거는 제 막내 동생의 지갑인데요. 카피바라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지갑도 카피바라예요. 알부자야, 알부자. 뒤돌아봐.
아, 뒤에 좀 웃긴데. <laughs>
이름이 뭔가요?
이거는요, 어, 이거 뭐라 그래야 될까요? 반묶음 가시번인데 이렇게 따은 거예요.
딴 반묶음 가시번.
아, 네, 좋아요.
잼민이의 What's in my bag 시작하겠습니다. 가방부터 소개해주세요.
저는 카피바라 가방.
안 들려. 가까이 와.
카피바라 가방.
네, 뭐가 들었어요?
여기 영수증이 있어요.
어떤 영수증이죠?
롯데리아에
롯데리아에서 뭘 먹었을까요? 핫크리스피 세트. <laughs> 줄, 아직 줄 이어폰을 쓰고 계십니다.
머리빵이에요.
이거는 립 슬리핑 마스크.
지갑
음, 지갑입니다. 뭐라, 이거 뭐라고?
키링이라고
아, 키링. 이거 뭐야?
빗이에요.
평소에 더위를 많이 타시나요?
네.
더위를 많이 타서 이걸 갖고 다니는 거예요? 네, 이, 이, 이거 요즘에도 사용하세요?
응.
어, 아직 쓸 계절은 아닌 것 같은데. 음, 충전기랑.
거울. 왜 있지?
이거 뭐야?
어, 렌즈 그거 할 때 안 뺐어요.
나 요즘 드림렌즈라는 걸 끼는데 그거 관련된 건가 봐요. 그다음에 인공눈물. 이거 뭐야?
형광펜.
형광펜. 너 공부도 안 하면서 이런 거 왜 갖고 다녀?
몰라.
몰라.
굉장히.
이거 뭐야?
어? 틴트.
틴트? 잼민이가 틴트를 쓰나 봐요. 끝이야? 근데 생각보다 너무 바리바리다. 그리고 지금 딱 초육 여잼인 거에 맞게 이렇게 약간 사춘기 물품들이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거 없으면 안 된다 하는 거 있어요.
아니에요.
이거 빼고, 핸드폰을 지갑 빼고 여기서 이거 없으면 안 된다. 이거 없으면 안 돼?
어.
빗이 제일 중요한 거야?
거울이랑.
거울이랑 빗? 그렇게 아직 그렇게 외모가 중요한가요? 외모 바꾸는 게 요즘 취미신가요?
아니요?
머리 빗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저는 개털이 자주 돼요.
아, 개털이 자주 돼서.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이거 하나 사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필,
두 번째로는 이게 필수품인가요? 이건 언제 필요하세요?
이거 땀 흘리거나 그럴 때
땀 흘릴 때가 언제죠?
체육하고
아, 학교에서 체육할 때?
이게 두피에 올려놓으면 아주 시원해.
아. <laughs> 알겠습니다. 이래, 근데 솔직히 이제 안 궁금해요. 끊을게요. 하나, 둘, 셋. 이거 쳐줘. 하나, 둘, 셋.